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방안 인테리어 소품 중 하나인 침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 형태는 워낙 다양한 부분이 있고 심플한 거는 아주 심플하니까 그거에 맞게끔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아주 간단하게는 큐브라는 object, polygon 기본 object인 큐브로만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런 식으로 침대 프레임을 이렇게 적당한 비율에 맞게끔, 싱글이다 라고 하면 싱글의 사이즈 비율대로 맞춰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대략 이 정도 사이즈 비율이라고 하면 이렇게 몸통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사해서 위쪽으로 헤드 부분 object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아래쪽, 아이고, 복사를 컨트롤 D를 이용해서 복사해서 아래쪽으로 내려놓게 되면 이것만 해도 충분히 침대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질 수가 있을 겁니다. 우선 형태는 말이죠. 근데 이제 좀 세부적으로 좀 디테일을 준다라고 하면 조금 더 뭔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침대 형태, 어떤 형태 뭐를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만들어주는 게 좋고요. 본인이 갖고 있는 침대를 만든다던가 아니면 이미지를 찾아가지고 만든다던가 이런 것들은 어떤 만드는 방향성을 좀 찾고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여기 헤드 부분을 조금 변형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가 이렇게 너무 밋밋하니까요. 약간 둥근 형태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는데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요, 이렇게 실린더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위쪽이 약간 둥근 헤드를 만들어 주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90도 정도 이렇게 돌려주고요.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적당히 이렇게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둥근 형태의 헤드를 위해서 납작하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side view나 이렇게 front view에서 face를 선택을 해줍니다. 이 반쪽을 선택해서 이렇게 지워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지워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 이제 그 면을 좀 추가를 해야겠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우선 face 선택하고 extrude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아래쪽 부분이 이렇게 비어 있기 때문에 그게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래쪽을 좀 채우고 해줘야 되는데, 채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mesh에 fill hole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메꿔줄 수가 있고요.
하나의 면으로 메꿔줄 수 있고요. 아니면 mesh tool에 append to polygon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이 면과 면을 연결해주는 면을 만들어주고 이쪽 면과 Y키를 눌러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쪽과 이쪽을 연결하는 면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채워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채운 다음에는 선택을 다시 해주고 extrude라는 걸 이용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면 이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둥근 형태의 그런 사각 형태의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둥근 형태의 모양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도 만들어줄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여기 있는 이 형태로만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 있는 거를 smooth 준다던가 하면 이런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엣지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원하는 엣지를. 그래서 테두리를 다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더블 클릭하게 되면 다 선택이 되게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bevel이라고 하는 걸 적용을 해주는 거예요. Bevel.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을 이렇게 모딱이라고 해서 경계 부분을 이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segment와 그 다음에 이런 fraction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원하는 만큼 조정을 해주게 되면 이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그나마 조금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라도 여기 위쪽 부분이 약간 둥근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하면 smooth를 이용해서 이렇게, 아이고, smooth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줘도 되고요. 아래쪽 면이 이렇게 되게 되는 거는 면을 좀 추가해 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multi cut tool 이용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 라인으로 면을 추가할 수가 있는데요. 아래쪽 부분에 이렇게 라인을 몇 개 정도 이렇게 추가해 놓게 되면 아까 전에 smooth를 했을 때 이렇게 아래쪽 부분이 둥글게 되는 것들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도 약간 좀 아쉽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multi cut tool 컨트롤 키를 이용해서 역시나 이쪽 부분의 라인을 이렇게 추가를 해주게 되면 smooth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아이고, smooth를 했을 때 아래쪽 부분이 이렇게 각져 있는 걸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둥근 형태의 모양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헤드가 둥근 형태일 때, 이렇게 직선형, 이렇게 사각형 형태일 때도 단순 이렇게 보다는 bevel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 bevel 이용해서 이렇게 segment 늘려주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여러모로 모양이 예쁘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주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런 형태가 될 경우에는 이 경계 부분에 둥근 그런 면이 없기 때문에 specular라고 불리는 이렇게 빛나는 부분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금속 느낌이라든가 뭐 이런 플라스틱 느낌의 약간 빛나는 느낌을 표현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둥근 형태의 모양을 갖춰주는 게 디자인적으로도 사실적인 거고, 그 다음에 나중에 디스플레이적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걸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이렇게만 만들어도 침대 형태의 모양이겠지만 실제로 침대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죠. 여기 있는 건 이제 매트리스라고 하면 매트리스는 안쪽에 있고 여기 프레임이 조금 더 모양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요거 하나를 우선 남겨두고요. 복사를 해주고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돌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90도로 돌려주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옆에 이제 보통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고 그냥 이렇게 늘리게 되면 이렇게 여기 있는 부분도 이제 늘어나니까 이렇게 늘리지 말고 vertex를 이용해서 선택을 해주고 끝부분으로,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로 끝부분으로, 그 다음에 위쪽 부분, 아이고, 선택해서 이런 거 좀 불편하다 싶으면 역시나 요 침대 부분만 선택해서 요 isolate 단축키는 컨트롤 1 아니면 여기 Destroy에 isolate select view selected 하게 되면 이렇게 요거만 남게 되니까 편하게 쓸 수 있겠죠. 아까 얘기했던 것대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해서 옆쪽 프레임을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마찬가지 선택해서 복사한 다음에 옆쪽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부분, 이 부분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 안쪽에 이렇게 둥근 형태로 프레임이 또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위에 이제 매트리스를 깔게 되겠죠. 둥근 형태인 경우도 있고, 단순히 이렇게 사각형 마찬가지로 90도 돌려주고 이렇게 0도 해서 이렇게 맞춰주고 여기 아래쪽 부분에, 물론 여기 걸리는데 아래쪽 부분에 걸리는 데가 있겠지만 그 부분까지는 디스플레이가 아예 안 되는 부분이니까 뭐 안 만들어도 상관없고요. 어찌됐건 뭐 이것도 실제로는 안 보이는 부분 위에 이제 매트리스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굳이 안 만드셔도 상관없을 겁니다. 만약 만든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다음 이제 복사를 할 때 컨트롤 D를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복사할 수 있지만 Shift D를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이동한 거리만큼 복사가 되니까 조금 더 편하게 복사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 Edit에 Duplicate with Transform이라고 하는 거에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프레임을 아래쪽에 이제 받침을 만들어줬고 그 위에 이제 매트리스를 얹는 그런 걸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좀 더 디테일하게 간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나사 부분, 이런 부분도 이제 구멍을 뚫고 해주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컵 그 프레임에 이제 여기 있는 뭐 이렇게 약간 앤티크한 여기 프레임에 기둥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 Create CV Curve Tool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여기 이 양옆에 이제 뭔가 있는 원형 기둥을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양이 이렇게 있는 뭐 이런 형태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revolve라는 명령어, surface에 revolve라는 명령을 이용하면 이런 형태의 모양 만들 수 있고요. 이렇게 이 위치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침대 프레임에 붙어 있을 수 있겠죠. 뭐 여기 뭐 파고 들어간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editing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필요 없는 부분은 뭐 여기는 두 개 object를 이제 combine 한다던가 아니면 여기 있는 것들을 scale tool 이용해서 좀 editing 한다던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어찌됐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여기 있는 이 기둥 부분 만들어 줄 수도 있겠고요. 이렇게요. 아니면 이 부분 같은 경우에 뭐 의자, 예전에 의자 만드는 것처럼 커브를 그려준 다음에 복사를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 한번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위쪽에 커브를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Create CV Curve Tool. 그 다음에 가운데쯤에다가, 가운데가 아니어도 됩니다. 나중에 그 mirror tool 이용해서 이렇게 해줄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가지고요. 위쪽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런 square 만들지 말고 서클 만들어준 다음에 서클과 여기 있는 이 커브를 역시나 선택을 해서 surface에 extrude 명령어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역시나 여기 있는 서클이 너무 크니까 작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제 둥근 형태가 아닌 약간 사각 형태의 모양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top view에서 vertex들을 이렇게 하나 건너 하나씩 선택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돌려줘서 사각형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요. 여기 있는 거를 center pivot을 이용해서 pivot 위치를 가운데다가 배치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위치를 시켜준 다음에 반대쪽도 해주고 싶다 라고 하면 선택을 해주고요. Mirror tool을 이용하면 됩니다. Mirror, mesh의 mirror 옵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가 원하는 위치가 조금 어딘지 잘 모르겠다. 근데 가운데 딱 맞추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mirror axis position이라고 하는 거를 world가 아니라 이렇게 bounding box라고 선택하게 되면 만든 다음에 위치를 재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기본 세팅에서 요거만 바꾼 다음에 적용을 하고요. 이 방향은 잘 찾아야 됩니다. X 방향으로 된 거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manipulator라고 하는 조절자가 이렇게 남아있게 되는데요. 여기 있는 것들을 좌우로 움직이게 되면 어디에서부터 mirror를 할 건지에 대한 걸 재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이고, 어디 갔니? 네, 이렇게 움직여줘서 끝 원하는 위치에다가 딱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역시나 smooth를 이용해서 modify, 이 끝단이 이렇게 뚫려 있을 겁니다. 컨트롤 1 눌러서 이렇게 확인해 보게 되면 아래면이 이렇게 뚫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fill hole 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메꿔주게 되면 메꿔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smooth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만들어주게 되면 mesh의 smooth, 이런 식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시 컨트롤 1을 이용해서 isolate를 풀리게 되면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여기다가 뭐 추가해서 여기 있는 이 중간에 대를 또 만들어 줄 수도 있겠고요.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이제 침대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기본적인 도형만 이용해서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활용을 하게 되면 또 그 나름대로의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침대의 매트리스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여전히는 매트리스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 있겠고요. 매트리스에는 이제 문양이 이렇게 있어서 그 문양을 만들고 싶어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약간 뭐 마름모꼴로 이렇게 되어 있거나 여기는 이 모양이 약간 디테일한 부분이 있을 텐데, 그 디테일은 단순히 여기는 모델링으로 표현하기에는 조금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나중에 맵을 이용해서 해주게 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우선 신경 안 쓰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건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역시나 이제 각져 있는 건 조금 그러니까 bevel 역시나 이용해서 이렇게 세그먼트를 조정하게 되면 원하는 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매트리스의 기본 베이스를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조금 다른 그런 방향성인데 이 이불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